이천십팔 년 오늘 며칠이지? 이거 전체 화면이라서 녹화를 녹화한 날짜 모르겠습니다. 유월 구일이네요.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입니다. 오늘 플레이할 스팀 게임 배틀 오브 페인터즈 입니다. 근데 이게 스팀에서 검색을 하면은 Pixel Painters라고 검색을 하셔야 뜨는 게임입니다. 지금 천백 원 하는 게임이고요. 무슨 게임인지는 신데스나인한테 물어보도록 합시다. 전 모르겠어요.
네, 설명 들어갑니다. 이 게임은 그냥 아는 사람들끼리 하는 게 제일 좋고요. 음, 이 게임은 그냥 그림을 그린 다음에 십 분 뒤에 그림을 다 그린 사람들이 이제 서로 투표를 해요.
예예예. 예.
누가 제일 잘 그렸나.
아, 예.
그렇게 해서 뭐 겨루기를 하는 게임입니다.
어, 왜 네 명, 왜 다섯 명밖에 안 나왔냐?
가연님 나갔고,
비둘기님 나가.
아. 아, 그럼 다섯 명이서 하자.
비둘기님 나갔고.
아니다.
이거
자이언트 브로. 됐다.
이거 차라리 그냥 투빅브로 하지.
진짜 보냈어요.
진짜 어디서, 왼쪽에서. <laughs> C족! C족!
<laughs>
클랜 이름 몹시 떠들어야 되다. 아, 맞다.
갱도 들어가 보세요. 갱도 들어가서 여기 트로피 같은 거 눌러보시면 진짜 십오 지른 거 겁나 많아요.
와, 뭐야, 이거.
와.
그리고 그 황금색 하트도 들어가 보세요.
와!
진짜 미쳤어요.
아, 개잘 그렸네.
여기 막 야,
황금색 하트 들어가 보세요.
와, 미, 미, 미쳤네, 진짜, 이거는.
진짜 미쳤.
와.
캡틴 아메리카도 있어 여기.
와,
와, 뭐야?
와, 하이켄.
아, 근데 조심해야 돼요.
자, 도트를 겁나 잘 그려.
가끔씩 이상한 거 그린 애들이 있어서.
아, 그래서 우리끼리 하는 거죠. 야, 결국엔 우리는 이런 걸 그리지 못한다는 거죠. 결론은. 자, 만드시죠, 방장.
그 삼성 누구임?
모르는 사람 다 들어오는데요?
뭐죠?
가짜로 누구?
아, 뭐합니까?
아니, 어떻게 들어와?
일.
근데 꽤 많이 들어온다, 근데. 어, 뭐야, 이거 어떻게 하는겨?
자, 테마, 테마 프리미엄. 그래, 아무거나 그리세요. 오 분 동안.
어, 프리미엄. 오 분 동안 아무거나 그리고.
브로형 브로형 브로형.
오.
아니, 색깔이 안 변해. 빨간색으로 돼 있는데.
당연히 캐릭터 어떻게 그렸는지 생겼는지 몰라가지고 대충 그렸다.
이거 지우개가 그거, 그거 아님? 이거, 우클릭.
지옥 우클릭이라고? 아, 그렇네. 우클릭하면 되네, 기억시옷. 그 지우개 들고 좌클릭해야 됨, 원래는.
범위가,
Z 잘 활용해서 하시면 시간 단축할 수 있어요.
그니까.
나 왜, 왜 지우개, 지우개 그 주황색 선이 돼 있는데 왜 연필 들고 있지?
어, 너무 착해 보이잖아. 눈썹 그리니까.
두도님 진짜 저거 디스코드 보고 그리시네.
두두님이 나, 두두님이 나중에 이 영상을 보고 뭐라고 하실까?
근데 이거 왜 연필만 잡고 있죠? 원래 지우개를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? 지우개를 딱
밑에 인벤토리 뜨잖아. 삼 번 눌러.
시프트 누르고 해, 시프트, 시프트를 누르고 해.
한 번 눌렀는데 안 돼요. 안...
아.
사 번.
<laughs> 에, 귀엽다.
음, 안 돼. 응, 연필, 응, 연필 들고 있어.
그냥 한영키 눌러보셈.
에, 귀여, 에, 귀엽다.
아니, 싫어요? 모아이 석상을 그려.
아, 왜 연필만 들고 있어? 아, 오류 겨우져.
아니, 잠깐만, 빅브로님 이거.
야! 두 손! <laughs> 야!
아이, 뭔 일 있어?
애덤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.
<laughs>
아니, 잠깐만요. 이거 빅브로님 그거 그리셨어. 모아이 석상.
<laughs>
모아이 석상 그거 그리셨어.
이게 뭐야?
핵도 뭐냐, 이거?
잘생긴 획득. 뭐야, 생각시켜요?
<laughs> 지금 하나하나씩 지우고 있는데 안 지워져.
아, 신데스나인 홍보 가능합니까?
아, 신데 그거 왜.
아유, 가능하죠.
아, 오케이. 이 삼성 누가 삼성? <laughs> 여기 삼성 직원 있는데, 대기업, 대기업 직원 있는데, 여기.
야, 이거 솔직히 나 좀 줘라, 이거.
아저씨.
줄 수 없다.
아저씨, 뭐예요?
줄 수 없다.
<laughs> 짜파게티 뭡니까?
<laughs> 내가 오늘은 짜파게티 요리사 모릅니까?
아, 토요일인데요.
칠 초! 칠 초 남았다!
칠 초 남았다!
이거 망치고 싶어.
삼, 이, 일.
지우개가 안 써져.
남의 거는 지우개 안 되죠.
어.
야, 내 거로 돌진! 내 거로 돌진!
아, 러시아는 학살 중단하라 뭐임.
왜, 왜 내 건 없지?
왜 내 건 없죠?
아, 아, 이 정도면 뭐 잘했죠. 와, 진짜.
내 거에, 아, 맞다. 내 거에 주는 거 안 되지?
나, 난 두 돈.
신데스 드림, 신데스 드림.
나도 두돈이, 아!
어, 난 내 거, 안 되네.
자기 거 안 됩니다.
난 핵뜨거 줄래, 그럼.
나 브로님 거.
다줌, 다줌.
<laughs>
와, 불법 봐.
어, 브로님 많다.
이거 인기 투표 아닌가요?
인기 투표죠.
아, 이거 인기 투표 같은데.
근데 이거.
아, 이거, 정당하게 합시다.
<laughs>
마지막, 마지막.
이거 두도님
내꺼, 내꺼, 내꺼.
난, 난 두돈님 거.
거! 두도님 거!
아, 제 값이다.
나는 밸런스
아.
난 두돈님 거.
맞춘다. 나 밸런스 맞춘다.
뭐야? 데스나님 짜파게티
씨.
저 데스나인.
줬다.
저, 저, 데스나인, 저 데스나인.
나 밸런스. <laughs>
저, 저, 저 데스나인.
와, 뭐야!
와! 와, 두도님 거다.
<laughs> 결론은 이거다.
야, 각대로 얘 니한테 하나도 안 줬다고 나갔어.
<laughs>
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.
아, 우리끼리 하면 되는 거임, 이건.
하면 돼.
포켓?
아, 근데 나도 색깔이 안 바뀌어, 난.
포켓 뭐야?
주머니?
아.
민머리 대, 여기, 여기 고인물 들어왔다.
어, 놀래라. 뭐지?
포켓?
야, 드디어 된다. 포켓?
포켓몬스터 말한 거야? 아니면 무슨 말한, 뭐 말한 거야?
몰라, 난 그냥 그릴래.
과자 갖고 꽉, 꽉 잡으라다.
<laughs> 과자 꽈꾸깔라
<laughs>
야, 포켓, 야, 포켓이 뭐 말한 거야?
짜블라자.
<laughs>
주머니 말한 거야, 영어로 포켓?
그니까, 주머니.
아마?
그냥 지 알아서 해석하면 될 듯.
네이버, 계속해.
클로바.
불러봐, 불 꺼줘.
저도 모르겠어요.
시리야!
띠링. 띠리링.
<laughs>
지 혼자.
네가 해석하세요. 띠디딩.
시리 말 안 들으면 부르면 안 나와.
어, 버린다고 한번 협박해보세요.
아,
야, 난, 난 이거 뭐야.
나 왜, 나 왜 그거 피카츄 그리는데 자꾸 무민이 되지?
피카츄가 몸이.
피카츄 나 이즈 이랬고.
무미가, 무민 같은데, 아무리 봐도.
잠깐만, 이게 피카츄였어?
야, 뭐야 되겠다, 이거.
피카츄 손가락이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아, 이제, 아, 이러면 되지, 이제.
피카츄 손가락이 몇 개야, 진짜.
형, 피카츄 손가락이 두 개야.
이러면 되지.
아, 개징그러.
그중에서 두 개는 썩어 문드러진 것 같아.
아, 저거, 지우 잡아먹은 거예요.
지우가 얼마나 피카츄를 부려먹었으면 피카츄가 저 모양이.
어, 나 왜 안 나오지? 나 또 뭐 잘못 눌렀나?
아, 지우면 되지, 뭐. 지워, 아, 지워.
또 도대체 뭘 잘못 누른 거야?
피카츄 손가락 원래 몇 개입니까? 기억이 안 나네요.
빵개요.
세 개요.
다섯 개겠지? 대충 해놔? 네 개로 해놨네.
야, 나 또 안 나와, 뭐야?
저분 껐다 키셔야겠.
이거 잘못 그리면 피카츄 그거
대가리.
끝.
베네노가 떠났어.
나 끝.
안 되겠다.
괜찮아, 이렇게 하면.
아니, 나는 왜 색깔이 안 바뀌어?
안 되겠다. 이, 이것도 예술이다.
어? 의외로 되는데, 나 이거 잘.
브루님, 제, 브루님 제 거 어때요?
나 색깔이 안 바뀌어.
왼쪽에 있는 거.
기다려, 기다려.
예술.
이거 비지엠 약간 그거 같다. 그, 전염병 주식회사.
아.
헥트 넌 내 거야, 뭐죠?
싫어?
어휴. 어휴, 색깔 왜 이래.
나 진심 개명작임.
아싸, 다 떠난다.
뭐야. 아, 오케이, 됐다. 안녕하세요. 가지마!
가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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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려.
이제 뚫고 그려지더라, 근데.
안 그려지면
<laughs> 겁나 왔다 갔다 하네. 자, 그리고 이 포켓몬을 한번 재해석해보도록 합시다.
망.
와, 술 먹으면 돌아온 모임?
<laughs>
원피스 고기.
차라리 너 내 동료가 되려라.
타로 형, 내 거 봐봐.
야, 고인물인데?
저 니, 내거 하기도 바빠.
야, 나
어머야.
어,
지우개를, 지우개를 들었는데 글씨가 써져.
아, 개고인물이야, 뭐야, 저거.
야, 이거 어때? 야, 포켓몬볼 미쳤다. 뭐야? 어?
뭐야.
누구 보고 있지?
뭔 소리야.
포켓 뭐야, 두더님. <laughs>
<laughs> 포, 포켓. 겁나 대충 하시네.
포켓.
꼬마돌. 꼬마돌.
와, 피카츄가 그거 강현님.
아, 이게,
저거는, 이거는 또도가스 아닙니까? 베니씨.
아니.
저거 또도가스인데?
<laughs> 에?
아니, 아니, 글씨를 쓰지 말고 그림을 그리라고.
<laughs>
아, 안 돼!
내 거, 내
이거는,
야, 내,
거!
그냥 놔줘야 된다.
야, 솔직히 내 거 인정해주자.
놔줘야 된다, 솔직히 이건. 아, 너무 잘했잖아.
<laughs> 아항 꼬마돌 뭡니까?
야, 야, 근데 피카츄 잘 그리긴 했다.
아.
아, 내가 제일 잘 그렸다.
<laughs> 아, 꼬마들 줘.
아니, 어느 정도 그게, 야, 볼 것도 없다.
야, 이게, 이게 왜 포켓,
니가 너 내 거야.
들이다. 볼
이거 각이다.
야, 넌, 넌 내 거야, 가자.
것도 없어. 야, 내 거하고 너무 차이 난다.
넌 내 거야, 가자. 넌 내 거야.
야, 그 와중에 감기 누구야, 저거.
<laughs> 저게 왜 포켓인데.
야, 포켓몬볼 겁나 잘 그렸어.
야, 포켓몬볼, 포켓몬볼.
포켓몬볼.
야, 볼 것도 없어. 와, 미쳤다. 내 거하고 너무 차이나.
<laughs> 피카츄는 내가.
<laughs> 피카츄는 내 거야. <laughs>
야, 솔직히 저거, 저, 저분이 제일 잘했어, 솔머리는. 오!
말이 안 돼. 어떻게 하면 저렇게 그리냐.
자본?
당신.
자본?
아니, 나 지금 게임 이상함. 똑같은 색깔만.
자나깨 하면 또 난데, 이거.
야,
야, 근데 내 거 캐릭터 볼
자, 알아서 들어가.
두도님 뭔데 하트가 이렇게 많냐?
때마다. 야, 뭐냐?
뭐야, 친구 추가창에 친구가 없어.
두두님 왜 이렇게 갑자기 하트가, 저 하트, 하트 몇 개인지 보실.
저, 저 몇 개예요, 하트?
세 개, 니 이천팔백 개.
왜 이천팔백 개야?
예! <laughs> 저 이 게임 시작한 지 삼십팔 분 됐어요. <laughs>
데스, 데스나인이 저 이거 친추 좀.
어, 왜지?
했음, 했음.
아, 오케이, 됐다. 자, 들어감. 렛츠 들어.